아이고, 요놈들. 요놈들. 아, 날씨가 조금 흐리네요. 네. 아, 진짜 옷 입기가 애매모호해요. 그죠? 아침 저녁으로는 춥고 낮에는 또 덥고. 그런데 오늘은 비 올 것 같아, 날씨가. 아이고, 우리 만원이 그래도 목줄 잘하네. 착해요, 만원아. 어디 가는데? 올라오세요. 올라오십시오. 꼭 불속에 다시 하네. 니도? <laughs> 안 돼, 안 돼. 목줄하고 그렇게 빨리 못 가, 엄마. 빨리 가고 싶어가지고. 거기 위험해. 거기 왜 가는 거야? 안 돼, 안 돼, 안 돼. 거기 왜 가? 올라와. 옛날에 여기 다발이가 떨어졌던데. 아, 시끄러, 이놈아. 쟤는, 아, 누가 보면 개 패는 줄 알아요. 목소리가 째지는 목소리야. 안 돼. 목줄해야 돼. 안 돼요. 자유로운 영혼이 안 됩니다, 너는. 얘는 왜냐면 산책 갔다가 그냥 이렇게 자유롭게 있으면은 다발이는 들어오는데 만원이는 1시간 동안 안 들어와요. 그래서 걱정이 되고. 네. 근데 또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 만원이는 좀 사람들 언뜻 봤을 때는 좀 무섭게 생겼어. 네, 무섭게 생겼어. 아, 어저께 선거날이라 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왔구나. 다들 선거 방송 보셨어요, 여러분들? 네. 아무튼 에이, 귀여워라. 이거 이거 안 돼, 천천히. 이봐, 끈 풀어달라고 요놈. 안 돼요. 너희들 도시에 살았으면 이렇게 하지도 못해, 이놈들아. 응? 도시에 살았으면 이렇게 자유롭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? 이놈들. 뭐 좀 알고 짖어라. 어? 좀 알고 짖으세요. 전 꼭 나무 밑에 들어. 아유, 진짜. 너네들이 이렇게 자유로웠을 때는 거는 진짜, 축복이다, 축복. 이놈아. <laughs> 또 저쪽 코스로 가야지. 저쪽 코스 가가지고 또 저기 뭐가 있는지 항상 저기 가서 뭐 있는데? 어? 여기 또 오셔가지고 잔디도 다 싹 다 정리하고 나무도 다 정리하고 가셨네. 다발아, 아이고 이뻐. 다발아 이리 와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. 아유, 바쁘다 바빠. 연역 표시하느라고. 아유, 여기 이렇게 이거 나무 가지고 가서 불 태우라고 이렇게 놔두신 것 같은데, 그죠? 야, 이거 불멍하기에 좋다. 몇 개 주워 갈까? 큰 거. 나중에 와서 큰 거 저거 한 개 하고 이거 몇 개 이렇게 주워 놓으면 불멍할 때 엄청 좋을 것 같아요. 왜 안 왔어? 갑자기? 갑자기? 갑자기?
<laughs> 갑자기 왜 화났어? 아, 응가하시려고. 야, 이거 불멍하기에 진짜 좋은 나무. 일부러 이렇게 놔두신 건가? 다발아! 돈 따발! 예. 이게 지금, 그거 하시는 중이십니다. 네, 네. 아이고, 다발아! 돈 따발! 여기도 이제 사람들이 쭉 이제 들어오셨어요. 다 들어오셔서. 야, 저도 저번에 저 우산 있는 거 저거 있는데, 저게 처음에는 이쁜데, 아, 왜? 나 아무 짓 안 했대. 이놈 새끼야. 처음에는 이쁜데, 나중에 색깔이 바래니까 그렇더라고. 여러분, 나 아무것도 안 했어요. <laughs> 근데 워낙 얘가 짖는 게 왜 막 강아지 패는 소리 같은 소리가 나가지고, 한 번씩 깜짝 놀래요, 나도. 막 누가 보면 누가 패는 줄 알 것 같아. 아이고, 우리 다발이 얼마나 착한지 의젓하고. 안 돼, 안 돼. 지멋대로 안 된다고. 못됐어. 다 10,000원이. 안 돼, 그 남의 집이야. 아이, 남의 집이라고. 초롱아. <laughs> 초롱이 안녕. 초롱이 안녕. 초롱이도 진짜 많이 컸다. 여기도 이제, 아이, 그거 들어가지 마. 여기도 이제 완전. 아이고, 초롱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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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. 어이구, 초롱아. 오냐, 오냐. 오냐, 초롱아. 우리 갈게. 화내지 마. 야, 거기는 요 사유지라고 적혀있다. 이제 그건 못 들어간다. 여기 원래 여기로 들어갔었거든요. 누가 땅을 샀나 봐요. 사유지래요. 개인 사유지. 안 된다. 개들도 안 된다. 야, 여기 땅, 여기다 집 지어도 못 지긴 못 지겠다. 그쵸? 아이, 시끄러, 이놈아. 지멋대로 안 된다고. <laughs> 야, 니 성질 피우는 거 얘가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성질 피우는 거 잘 몰랐는데 요즘에 이제 목조를 하니까 이 성질이 나오네요. 네. 요놈 새끼 막, 아, 나도 좀 밭 좀 갈아갖고 상추도 좀 심고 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다 상추하고 여기 다 이렇게 심어놨잖아. 이렇게, 그죠? 비닐 씌워가지고 할 줄은 몰라요. <laughs> 근데 씨 뿌리는 건 해봤는데 씨는 뿌리면은 싱싱하지가 않아. 뭔가 싱싱하지가 않아. 이리 와 이놈아. 안 돼, 안 돼. 안 된다고. 아, 진짜 웃긴데. 성질 보통 높네. 오, 잠깐만. 여기도 사유지인가? 여기도 사유지, 뭐, 여기도 사유지로 바뀌었나? 여기 안 올라간 지 오래돼가지고 뭔가 막 바뀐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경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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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고 한번 읽어보자.
가만있어 이놈아. 이게 원래 저수지 가는 길이거든요. 아, 쓰레기 투기. 누가 여기다 쓰레기를 버리는 거야? 나쁜 사람들. <laughs> 가자 가자. 아, 나도 저기 저수지 여기 딱 하사창리 저수지. 왜 그렇게 주저 있는 거야? 응? 왜? 뭐 때문에? 얘는 진짜 눈치도 엄청 많이 보고 좀 특이하긴 특이. 아, 여기는 보니까 고양이 집을 지어 놓으셨구나. 야, 멋지다. 저기, 와, 대단하신 분들이다. 여기하고 저기하고 고양이 집하고 고양이 밥을 이렇게 주시나 보다. 야, 진짜 마음이 넓으신 분이야. 뭘 해도 잘 되실 분이야. 왜냐하면은 막 이렇게 고양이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근데 그 집을 3개나 만들어 놓고 사료통을 2개나 만들어 놓고. 야, 우리 집에는 이전에 큰 고양이 오고부터는 이제 안 와요. 애들이 어디로 갔는지 안 보입니다. 일로 가자. 다발이한테 가자. 다발아, 다발아. 이놈 새끼 성질이 왜 이렇게 못됐어? 네. 엄마 닮아서 그러는 거야? 아이고, <laughs> 씨를, 야, 씨가 나오긴 나오냐? 가자. 우리 다발이는 또 어디로 갔노? 와, 이 집에도 이제 다 점점 점점 이제 우리 동네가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좋네요. 네. 외롭지가 않아요. 네. <laughs> 진짜 그 몇 년 동안 완전 그냥 그렇더니 이젠 조금씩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 같아서 이제, 야, 한라봉이다. 야, 한라봉. 야, 멋지네. 야, 다발이 어디 갔다 왔어 이놈아. 참 자유로워요. 우리 돈다발이는 언제나 봐도 자유로운 영혼입니다. 예, 언제나 봐도 우리 다발이는 자유로워요. 갑시다. 갑시다. 아이고, 엄마 기다렸죠. 오냐 오냐. 이전에는 막 돌아다니더니 이제는 기다린다. 이제 거기 그만 갈 거야. 거기 그만 갈 거야. 아까 갔었잖아. 응? 자, 밑에 동네로 해서 올라가자. 맨날 집에 있는데도 밖에 이렇게 나오고 싶은가 봐요. 하기야 뭐 사람들도 그렇기는 그렇다마는. 근데 제가 이제 좀 늦잠 자잖아요. 그러면 애들이 막 깨워요. 막 밥 달라고. 그때 일어나서 밥 한 번 주고, 그 다음에 애들 물 한 번 주고, 그리고 이제 바깥 문 열어놓으면 애들 알아서 놀아라고 이제 개구멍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놀거든요. 시간을 기가 막히게 아는 것 같아요. 얘네들은 내 시간에 따라오질 못하잖아. 제가 어저께 뭐 영화 보고 늦게 잤어. 근데 얘네들은 그걸 몰라요. 내가 늦게 잤는지를. <laughs> 그냥 자기 시간 되면 밥 달라 이거지. 내 시간 됐으니까 빨리 밥 줘. 응.
자, 이제 이쪽으로 갑시다. 밑에 동네에 사람들이 많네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야, 이 동네 참 절은 진짜 멋지죠? 가자. 이제 이쪽으로 갑시다. 아이고, 다 봐라. 간다, 엄마. 일로 갈 거예요. 일로 가서 이제 집으로 갈 거예요. 집으로 가서 엄마 할 거 많아요. 갑시다. 아, 어저께 진짜 치킨 너무, 치킨 거의 우리 저랑 애들이랑 완전 다 먹었어요. <laughs> 닭다리 두 개는 진짜 그 껍데기 싹 벗겨가지고 이제 껍질 있죠? 싹 벗겨가지고 물에 요렇게 헹궈가지고 두 마리 한 개씩 한 개씩. 아, 진짜 너무 신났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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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한 자리에 또 하고 또 하고. 뒷발을 왜 치는겨? 어? 어? 너 엄마한테 지금 뒷발 치는 거야? 이놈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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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한테 지금 뒷발 쳤어? 이놈이? 이제 가자. 이놈이? 뒷발 치는 것도 어떻게 뭉치하고 똑같지? <laughs> 다발이는 이때까지 뒷발 치는 거 못 봤어요. 근데 뭉치는 뒷발을 많이 쳤거든. 근데 얘가 약간 좀 뭉치랑 비슷해요. 잠잘 때도 그렇고. 잠잘 때도 그렇고. 근데 얘는 진짜 사료도 많이 주고 이러는데 왜 이렇게 살이 안 찔까요? 원래 체질인가? 걔도 체질이 있나? <laughs> 길이만 길어져. 길이만 길어. 얘네들 뭐, 야, 얘네들 이렇게 막 냄새 맡는 데 있잖아요. 탁 팠어. 근데 막 돈 지폐가 막 나와. 야, 그 가면 막 맹견인데. 가자, 얘들아. <laughs> 요즘 영화를 너무 많이 보는 것 같아. <laughs> 영화를 너무 많이 보니까 공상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. 야, 너네들 나오기 전에 돈 냄새를 한번 맡아줘야 되겠어. 우리 집에 금덩이는 없으니까 돈 냄새를 막 맡아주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애들하고 산책을 가. 산책 가는데 애들이 막 심하게 막 땅을 막 파. 그럼 내가 다 파보는 거야. 그럼 거기서 막 지폐가 막, <gasps> 아, 생각만 해도. <laughs> 너는 거기 왜 들어갔다 나오는 거야? 어머나, 완전 진짜 개구멍이네. 개구멍. 그 왜 들어갔다 나오는 거야? 어? 뭐 동네 보안견이니? 어. 가자. 그러면 진짜 대박인데. 네. 그런 일이 절대 없을 것 같아요. 네. 맨날 시만 할 줄 알지. 시하고 응가만 할 줄 알지. 절대 그런 거 모르는, 아, 꽃 이쁘당. 절대로 모르는 애들이죠. 가자. 특히 그래도 만원이는 돈 주면 돈이라도 물기나 물지. 다발이는 돈 주면은 쌩 까고 갑니다. 야, 돈다발. 너 명품 개라고 너 지금 뻐대는 거야? 근데 만원인 돈 주면 돈 받아요. 야, 천둥 치는 것 같은데요, 여러분.
아이가 비행기 소리가 천둥 소리가. 가보자. 약간 비가 쏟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. 다발아, 집으로 가자. 집. 알겠지? 착하지? 집으로 갑시다. 이거 모루다, 모루. 우리 집에도 모루 있는데 이 모루 이거 살짝 데쳐가지고 밥 싸 먹으면은 건강식이죠. 약간 쌉쌀한 맛이 나요. 쌉쌀한 맛. 아, 비행기 소리구나. 참 땅들이 많은데, 그죠? 땅들이 참 많아요. 따다다다 딴따 딴따 따다다. 이쪽 땅에는 사람들이 잘 안 살 것 같아. 산소가 있어가지고 무덤이 있어서. 자, 우리 집 완전 산 밑에 있잖아, 그쵸? 또 인터넷도 선도 애들 산짐승들이 뜯어가지고 몇 번 선을 갈았거든요. 인터넷 기사님 오셔가지고. 근데 와, 산 밑에 있는데 뱀 같은 것도 없고 신기해. 따바라 마누나 들어가자. 아, 유채꽃이 여기 또 났네. 요, 원래는 자두가 많이 열릴 건가 봐요. 이게 자두나무거든요. 와, 신난다, 신난다. 이게 잎이 많이 필수록 자두가 많이 열리는 것 같아. 작년에는 자두가 많이 안 열렸어요. 근데 올해는 다발이 찾으러 가자. 다발아! 자두가 엄청 열리려나 보다. 야, 올해는 어르신이 몸이 안 좋으신가? 농사를 요거밖에 안 지셨네. 원래 진짜 맨날 지으시는데. 엄마 집 가서 음악도 꺼야 되는데 다 6시 안 됐나? 다발이 이제 조금 처음 나왔을 때보다 조금 안정적이다. 야, 여기는 또 복숭아 나무도 이제 막 자라고. 야, 올해는 이파리가 많이 피는 거 보니까 자두가 많이 열릴 것 같아. 아, 신난다. <laughs> 제가 다른 과일은 몰라도 자두 복숭아는 정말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딱딱 복숭아는 알레르기가 생겼는데도 먹어요. 알레르기 약 먹으면서도 너무 좋아해서. 아, 다바랑. 와, 이것도 자두나무인데, 야, 원래 풍년이로세. 풍년, 풍년. 이게 열매가 그렇더라고요. 한 해 좀 많이 열리고 나면 한 해 좀 덜 열리고 그런 게 있더라고. 이게 피자도 나무인데 피자도는 왜 이렇게 잎이 없지? 이거 피자두거든요. 요거 세 개. 피자두 알죠? 빨간 자두. 근데 얘네들은 왜 이파리가 한 개도 없는겨? 안 자랄겨? 요거는 앵두인가? 앵두 알죠? 빨간 앵두. 빨간 앵두예요. 아, 많이 열리겠다. 앵두예요, 앵두. 앵두나무. 진짜. 근데 여기는 왜 이게 피자두거든요. 엄청 맛있어요. 왜 이렇게 딱 씹으면은, 아, 여기 또 뭐 심으려고 뭐 해놓으셨나 보다. 아야야, 아야야. 자, 다발아, 이제 집에 가자. 저 하얀 거 저거 뭐지? 저 하얀 거 개 아이가? 저 개 아니야? 뭐야?
이 강아지 아닌가? 맞죠? 어머나, 어머, 아이고, 만원아 깜짝이야. 아우, 그냥 개 보더만 놀래가지고. 아우, 만원아 그러면 안 돼. 얘가 이래서 그래요. 저 강아지 오랜만이다. 이리 와, 이리 와. 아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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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이고, 만원이 때문에 안 되겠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아우, 만원이 이 소리가 보셨죠? 아우, 소리가 이래요. 쟤 오랜만에 왔네. 이게 지금 흥분을 잘해. 우리 다발이랑 안 그런데. 이리 와. 요요요요 메리야. <laughs> 가자. 아우씨, 이봐, 소리가 이래갖고 남들이 보면은 들으면은 내가 개 패는 줄 알 거야. 하지마, 만원아. 다발아 이제 집에 들어가자. 다발이 집에 간다. 개 보고 그러는가 봐. 아, 내가 이 집 저번에, 아우 시끄러워 이놈아. 아우 진짜 시끄럽죠. 이 집 옛날에 내가 마니또 오빠한테 사달라 했는데 기억나시나요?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 아우 만원아, 너는 짖는 게 너무 심해. 민원 들어오겠어. 응? 아우 이렇게 짖는 게 두드려 패는 소리야. 가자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가자, 가자, 가자. 아우 진짜 듣기 싫어. <laughs> 듣기 싫죠 여러분. 아유, 그래도 우리 만원이 진짜 안 됐긴 안 됐어요. 짠해요. 만원이 보면은 짠합니다. 가자. 분리불안증도 좀 심해. 얘는 어디 나갈 때 좀 되게 많이 짖고 막 울부짖는 소리. 가자 다발이 가자. 그냥 좀 짠해요. 가자. 누가 보면 아니 가자 눈치 보지 말고 이제 간다. 누가 들으면 진짜 내가 막 주 패는 줄 알 거야. <laughs> 만약에 도시에서 막 이런 소리가 들리잖아요 여러분들. 그러면 막 제가 주 패는 줄 알 거야. 사람들이 민원 들어올 거야. 왜 개를 갖다가 왜 두드려 팹니까 하면서 민원 들어올 거야. 이놈아. 다발아 가자. 우리 다발은 좀 늙었는 것 같아. <laughs> 힘들어해. 헤헤헤헤헤. 헤헤헤헤헤. 다발이 힘들어. 응, 가자 이제. 집에 가서 물 먹고 저녁도 먹고 해야지. 이야 이야. 집으로 다발이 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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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 집으로 집으로. 아이고 우리 다발이 착해. 집으로 갑시다. 네, 집에 도착했고요. 우리 여기 우리 뭉치 뭉치형. 자, 이게 또 잡초가 무성해지기 시작하죠. 네, 잡초와 전쟁이 또 시작됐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또 저녁에 방송 때 봬요. 9시입니다.